안녕하세요. 섬파리맨입니다. 여기는 어, 그 동백섬의, 부산 동백섬의 더베이 백일이라는 곳이고요. 그 제가 앵벌이맨 일 때 많이 오해도 많이 사고 어, 저, 저도 부끄럽습니다. 예. 그 사실은 남을 도와주는 마음에 대해서 구걸을 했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순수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여기 해돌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오늘은 어, 부산에 힘들게 와서 뭐 여러 가지 그 시리즈를 실시간으로 썼잖아요. 아, 그때 제가 뭐 번호도 막 남기고 했을 때 그 형님이세요. 역시 또 형님들이, 부산 사나이들이 아주 좋으시네요. 어, 격이 없이 그냥 오셔서 어, 같이 커피 한 잔 마시고, 그 한부모 가정도 아니세요. 이분은 그냥 아이가 없으신 분인데 또 그런 또 마음을 여시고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도와드렸고, 어, 오프라인에서 잠깐만 만나서 말씀을 나눠보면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또 여기 같이 이혼을 하고 아픔이 같은 아픔이 있고 동병상련하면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친해지는 거예요. 근데 많이들 이제 경계를 하시잖아요. 쟤는 뭐야부터 해가지고 뭐 좀 이상하다, 뭐 너 잘났냐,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쟤 사기꾼이고 뭐 좀 천민 자본주의 같고 뭐 하여튼. 그런데 아, 이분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분이 밥도 사주시고 저는 맥주 한 잔 사고요. 네. 저는 이제 더베이 백일이라는 곳에서 해운대 이제 게스트하우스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딱 오 분만 할게요. 뭐 영상 편지라는 게 사실 좀 창피해요. 어, 유튜브 저의 채널에 가면 뭐 혼자 쓸쓸하게 코인 노래방 가서 부르는 혼노래방 시리즈도 있고, 뭐 그냥 잡다구리한 동영상들 용량이 많으니까 <laughs> 거기다 올리는 거예요.
어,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보내주기도 하고요. 뭐 저희 가족이 보기도 하고요. 아, 이해를 못 하시게끔 하죠. 이 영상 편지도 보시겠죠? 공개로 돼 있으니까. 어, 뭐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삼 분밖에 안 됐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딱 삼 분이면 와요. 좋죠. 여기가 어, 해운대의 뭐 만남의 광장 정도 되는 데예요. 이제 여기 노보텔이 있고 할리스가 있고, 그럼 이제 요 저 스타벅스, 이제 여기 사거리가 이제 만남의 광장이죠. 짜잔 하면은 이제 여기 짜잔 하는 거고, 어, 끝났죠 뭐 해운대는 이제. 그래서 내일부터가 이제 추석 연휴잖아요. 민족의 대이동이 벌써 시작이 됐고, 많이들 이제 명절 때는 희비가 엇갈리는 것 같아요. 뭐 커플이신 분들은 또 서로의 집을 왕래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렇게 해서 관계가 더 의미 있게 되시는 분들 많이 축하드리고요. 어, 저는 놀러 온 게 아니라 일을 하러 왔어요, 일을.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 이 골목이 사실 이제 조용하면서 재밌어요. 여기 이제 부자들이 가는 파라다이스 호텔. 아이고, 오 분 됐네요. 저기 이제 팔레드 시즈가 이제 저의 아지트 친구들이 있는 곳이고, 게스트하우스는 아, 게스트하우스까지 가요. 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보다가 끊으시면 돼요. 그냥 여기가 이제 하드락 카페고, 사실 여기는 가본 적이 없어요. 락은 어, 전철을 만나면서 락과 이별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아이고, 일로 가야지. 이렇게 꺾으면 여기 도요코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일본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 곳이에요. 일본 친구들이 많은 곳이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아주 럭셔리한 분들이 가시는 거대갈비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안 먹어볼 거예요. 제 인생에서는 먹을 일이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빌리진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뭐 썰렁할 거예요. 어, 그래도 제법 있네요.
딱 한 잔만 마시긴 좋고, 저기가 이제 중국 애들이 만드는 데고, 여기 이제 해성 막창집을 오시면 비치하우스가 있고, 저 불 꺼져 있죠. 아, 외국인 손님만 받아요. 그래서 늘 없어요. 여기 경찰 공제가 있고, 여기니까 나중에 영어 저 옥상에서 할 거니까 제가 못해요. 그래서 부산에 좀 하실 분 있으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새벽에 거제도로 자전거로 출발해서 또 그 외로운 외국인들과 추석을 보내면서 또 제가 윷놀이도 가르쳐주고 그렇습니다. 칠 분 치우겠습니다. 잘 자요.